이런 아치가 유럽에서 만든 게 아니고 200년간 십자군 원정을 갔던 유럽인들이 동쪽에 갔더니 너무너무나 뛰어난 문명 세계를 본 거죠. 이제 그거를 도입을 해서 높게 높게 지어서 또 하늘 가까이 빛이 많이 들어오는 것을 만드는데, 이 성지순례를 하는 목적이 사람들이 천국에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. 돈을 버는 것은 죄악이기 때문에, 아, 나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난 죄악시 됐어. 그냥 큰일 났어. 이거를 좀 어떻게 좀 그 상쇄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막 성당에 막 벽면을 막 사가지고 화가를 고용해서 막 그림을 그리게 해서 제가 이렇게 신을 위해서 굉장히 잘 만들어진 성당인데 안에는 뭐가 있냐면 우리로 치면 도깨비 아니면 망량신. 이거 유럽에서는 그린 맨 또는 Jack in the Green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. 그래서 실제로 유럽에서도 이런 도깨비 문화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특히 이제 고딕 시대에 많이 이렇게 등장을 하고 그다음에 르네상스 넘어가면서 엄청나게 많이 생깁니다.